자, 지금부터 소비자 이론을 할 건데요. 소비자 이론은 어, 대전제가 있습니다. 뭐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딱 두 가지 물건밖에 없다라고 전제합니다. 그게 뭐냐? X 제품과 Y 제품, 요 두 가지만 있다라고 딱 전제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러면 우리가 버는 돈은요, 물건이 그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것밖에 못 써요. 맞습니까? 음. 그러면 예산선이란 걸 이렇게 도출해냅니다. 잘 보세요. 자, 자, 첫 번째 일 번 예산선 한번 보겠습니다. 객관적 조건이죠. 자, 보시면 예산선이라는 걸 지금부터 해볼 건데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버는 수입을 우리는 인컴, 수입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버는 수입을 인컴이라 해서 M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내가 버는 수입은요. 내가 버는 수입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뭐냐? X 제품이랑 Y 제품만 내가 지금 구입할 수 있어요. 맞습니까? 음. 그러면 내가 버는 수입을 가지고 나는 X 제품과 Y 제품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 수입이 여기에다만 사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뭐냐? 내가 X 제품 하나당 가격을 피엑스라고 하면요. 내가 X 제품 하나당 가격에다가 총 샀는 X 수량을 곱해주고 그 다음 Y 제품 하나당 가격에다가 총 샀는 Y, 가, Y 수량을 곱해주면 그럼 요거와 요거 두 개를 딱 더해주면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수입이 나오겠죠. 왜? 내가 버는 수입을 전부 다 X재와 Y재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됐습니까? 음. 지금 우리가 현실에서 쓸 수 있는 제품은 딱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맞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여기가 뭐냐? X재 총 구입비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여기가 총 Y재, Y재 구입비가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요걸 가지고 식을 한번 조작해 보겠습니다. 예산선이란 걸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요. 이렇게 표현을 해요. Y, 여기 세로축에 Y 제품이 오고 가로축에 X 제품이 옵니다. 자, 요 상태로 표현을 해요. 우리가 보통. 그래서 이걸 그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Y는 꼴로 바꿔줘야 돼요. 맞습니까? 음, 그러면 세로축에 오는 걸로 바꾸면요. 자, 여러분 이 식을 Y는 꼴로 바꿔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피와이분의 피엑스 곱하기 X 플러스 피와이분의 소득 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음. 여러분, 요 식을 뭐라고 하냐? 바로 예산선식이라고 합니다. 요걸 예산선식이라고 해요. 요 식을 가지고 그래프를 표현하면 Y절편 플러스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그려지냐? 이렇게 그려집니다. 맞습니까? 음, 그리고 요때 여기에 있는 기울기가 뭐냐? 요, 요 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냐? 요게 바로 마이너스 피와이분의 피엑스가 될 거예요. 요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 됐습니까? 음, 됐어요?
자, 요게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뭐냐? 예산선식이 뭐고 그 예산선식을 통해서 우리는 예산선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내는 겁니다. 여기까지 도출해낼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예산선의 이동을 지금부터 볼 겁니다. 예산선이 바뀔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요, 해당 제품의 가격이 변하기도 하고 내 소득이 변하기도 합니다. 맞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산선이라는 게 바뀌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예산선의 이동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봅시다. 자, 이걸 많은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 방법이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수학적으로 풀이하는 게 가장 깔끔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뭐냐? 첫 번째, 소득이 변할 때 한번 해볼게요. 소득이 변할 때. 자, 소득이 변한다는 거, 내 소득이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까? 음, 그러면 보세요. 내 소득이 예를 들어서 증가한다고 해볼게요. 증가해요. 그럼 소득이 증가하면 여기에서 소득이 있는 부분은 여기만 있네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소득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소득이 딱 증가하면요. 자, Y절편의 값은 증가해요. 그런데 앞쪽에 있는 이런 기울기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네요. 즉, Y절편값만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지금 이 예산선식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파란색의 예산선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소득이 증가하면 기울기는 저 그래프랑 똑같으면서 Y절편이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상승한 거예요. 그러면 원래 있던 것보다 Y절편이 여기 올라가게 되면 여기에서 기울기 평행하게 그리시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자, 뭐냐? 소득이 증가했을 때는 그렇네요. 예산선식이 오른쪽으로 평행 이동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음, 여러분들 거기 다 그려져 있을 겁니다. <laughs> 그 다음 두 번째 반대로 한번 볼게요. 깔끔해요. 이렇게 보면 아주 이해도 빠릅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소득이 감소할 때 한번 그려볼게요. 소득이 감소할 때. 자, 이번에는 소득이 감소해요. 그럼 여기 값이 작아지면 전체 Y절편의 가격이 값이 떨어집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소득의 감소는 다른 쪽엔 영향을 주지 않아요. 맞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Y절편 가격만 작고 기울기는 저 파란색 선과 동일하게 그리려면 어떻게 그려지냐? 원래 Y절편보다 더 떨어진 여기라고 쳤을 때 기울기 동일하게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평행하게. 맞습니까? 요게 바로 왼쪽으로 이동하는 요게 소득이 감소할 때를 의미합니다. 됐어요? 음, 간단하죠, 요거는. 오케이. 특히 지금 예산선을 그렸는데, 자, 제가 음, 아까 전에 예산선을 이렇게 그렸죠. 예산선을 처음에 제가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럼 여러분 예산선을 그리고 나면 그 안쪽 영역을 뭐라고 하냐? 예산선을 그리고 그 안쪽 영역을 우리 소비 가능 영역이라고 그래요. 소비 가능 영역이라고 합니다. 저걸 여러분 되어 있죠? 한 장 넘겨보시면 그렇죠. 음, 발빠른 친구들은 한 장 넘겨서 이십이 페이지를 보시면 소비 가능 영역이 적혀 있습니다. 맞습니까? 음, 그 안쪽을 소비 가능 영역이라고 그래요. 그 여러분 여기 보시면 소비 가능 영역이 딱 삼각형의 면적으로 나오죠. 음, 저는 이거 볼 때마다 항상 뭐로 보이냐면 그 사람의 <laughs> 연봉으로 보여요. <laughs> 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이 삼각형이 지금 굉장히 작을 겁니다. 왜? 학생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을, 어, 여러분들의 삼각형 소비 가능 영역을 그리면, 여기서 그리면 아마 <laughs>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 예, 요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취업을 해요. 그럼 여러분 취업을 딱 하는 순간 여러분 소득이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바깥쪽으로 이렇게 확대되는 겁니다. 아까 전에 소득이 증가하면 바깥쪽으로 확대했죠. 그러니까 평행이동해서 바깥쪽으로 확대되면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음. 예를 들어 여러분 취업했을 때 이렇게 증가했는데 승진해요. 예를 들어 처음에 어, 신입사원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한 과장 정도 승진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이렇게 더 바깥쪽으로 승, 이렇게 확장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래서 이렇게 되다가 음, 어, 전무됐다, 이사됐다. 어떻게 됩니까? 더 바깥쪽으로 확장되겠죠. 예. 나중에 사장됐다. 더